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장맛비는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벌써 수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죠. 토요일날, 매주 토요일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늘 동기부여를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역삼역에서 진행을 하죠. 우리 회원님들 이번 주에도 꽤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할 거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이 감격스러운 내용, 감동의 스토리는 제가 방송을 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찾아보다가 내용이 있어서 오늘 이 내용을 이렇게 각색을 해가지고 방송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요즘에도 이런 사랑이 있는 것인가? 이런 만남이 있는 것인가? 사실 부럽기도 합니다. 우리 모임에 몇 년 전에 가입을 하신 여성 회원님이 계시죠. 얼굴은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예쁘십니다. 그때 오십 대 중반이 조금 넘었습니다. 오십육인가 일곱이었는데 무슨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고시텔에서 있었죠. 저 홍제동 쪽에 고시텔. 저한테 솔직히 얘기를 하더군요. 빚만 잔뜩 지고. 그래서 고시텔에서 지금 있는데 저 에디정님 좋은 사람 만나서 저 결혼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모임에 오셨는데 아담하니 예쁘시더군요. 정말로 예쁘시더군요. 배운 지식도 있고 말이죠. 그런데 남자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한 번, 두 번 만나면은 결혼할 거냐고, 나는 결혼할 사람을 찾는다고 그러면 어떤 남성분은 나도 결혼할 거야, 나도 결혼할 거야. 그래서 또 조금 사귀다 보면 결혼할 인간이 아니고 그저 여자를 한번 취해보려고 하는 그런 남성. 이미 내가 먹잇감이 됐는데 어떻게 하랴. 그래서 포기를 하고 세 번인가 네 번째 만난 사람은 참 좋았는데 이분은 나이가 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 청춘이 아직은 아깝다. 나이가 너무 많다. 내 나이에 칠십이 된 남자는 지금 그렇다. 그래서 포기를 하고 이것도 안 되는구나. 내가 돈이 있어야 우선권이 있는데 돈도 없고 하니까. 에디정님, 저 당분간 어디 일을 해볼랍니다. 저 홍제동에 무슨 식당인데 무슨 곱창구이인가 그렇다고 하는데 알바를 구한다고 합니다. 월급도 많이 주고. 그래서 거기를 우선 나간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렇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 월급은 꽤 많이 주는데 그 사장이라는 사람이 미혼이라고 합니다. 나이 육십에 미혼이라. 키도 일 미터 육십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맨날 곱창만 먹어가지고 배때기가 팅팅 나오고, 이거 어떻게 멧돼지인지 인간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도 손님이 제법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일을 하는데, 에디정님, 에디정님, 아무래도 제가 알바하는 이 사장의 눈빛이 좀 이상해요. 이상해요. 나를 자꾸 쳐다보고 쳐다보고 과잉 친절을 이렇게 합니다. 과잉 친절. 좋아하니까 그렇지, 좋아하니까 그렇지. 그러면서 이렇게 지났는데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러더니 한 이 년 만에 연락이 왔습니다. 이 년 만에. 어쩐 일이냐, 어쩐 일이냐. 에디정님, 에디정님, 저 결혼했어요. 결혼했어요. 그러면서 막 울더군요. 결혼했는데 얼마나 행복하면 이렇게 우느냐고. 행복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무슨 일이 있었느냐고 그랬더니 제가 그 뒤로 점점 거기서 일을 하는데 시력이 자꾸 잃어가는 거랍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앞으로 몇 개월만 있으면 아마 앞을 못 볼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지금 시력도 한참 떨어졌는데, 그런데 희한한 건 말이죠. 시력은 잃어가는데 그 주위에 그 눈신경은 그대로 살아있다고 하는데 의사 선생님도 잘 모르겠다고. 그래서 그냥 그래, 되는 대로 살자, 되는 대로 살자. 그런데 눈을 시력이 이제 일을 못할 정도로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일도 그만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그만 핸드폰 바짝 보거나 이런 거 아니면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이제 장애인 그, 그 어디 센터로 들어가야 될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주인 되는 남성이 어떻게 된 거냐고 의사 선생하고 한번 다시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가봤다고 합니다. 가봤는데 시신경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이식수술이 가능하다고 그러더랍니다. 그리고 나서 여성을 보내고 본인 오고 검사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 내가 니에게 눈을 하나 주겠다고 의사 선생하고 상담했는데 이식하면 한쪽 눈은 볼 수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수술하자. 그러니까 이 여성은 정말 이성이라면 주인 사장하고는 아주 아닌데 눈을 빼준다 그러니까 이런 남자도 있구나, 이런 남자도 있구나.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 남자가 돈을 다 들여가면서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눈을 하나 빼가지고 이 여자에게 눈을 하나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수술이 아주 잘 됐다고. 이 여성도 감동을 하고 그 주위 사람들도 감동을 하고 언젠가는 말이죠, 그 뉴스에 한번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우리 이렇게 됐는데 이제 같이 살면서 열심히 장사나 하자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이 참 눈을 하나 얼떨결에 이렇게 얻었는데 그 옛날 그 뭐죠, 그 사극영화, 사극 드라마 궁예 나오고 있었죠. 궁예. 궁예 같은 거는 눈 안대 가리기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장사를 했다고 합니다. 한쪽 눈은 보이니까. 그러니까 그 남자도 그 안대를 하고 같이 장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눈을 안대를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선글라스를 꼈다고 합니다. 여성이 그 홀에서 서빙을 해야 되는데, 서빙을 해야 되는데 아주 살짝 그 선글라스 그 색깔이 있는 거를 쓰고 했다고 합니다. 남자는 궁예가 하는 그런 안대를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밤이면 밤마다 그렇게 잠자리를 밝히더랍니다. 잠자리를 하는데 본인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는데 하여간 뭐 그래도 사랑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툭 하면은 뭐 홀에서 싸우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니 다시 내 눈 돌려줘, 내 눈 돌려줘 이러더랍니다. 알았어요. 내가 눈 돌려줄게요. 이 눈을 돌려주면 나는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또 그 다음에 사랑을 하면서 그때부터는 남성이, 그러니까 남편이죠. 남편이 이제 눈 안 돌려줘도 돼. 눈 필요 없어. 눈 당신 다 가져. 이미 줬잖아. 아우 좋아. 그러니까 와이프가 아니야. 당신이 원하면 눈 다시 빼가. 눈 다시 빼가. 아니야. 당신 줄게. 이미 줬잖아. 그러면서 사랑을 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마음이 바뀌었나 보다. 그 이튿날 되니까 또 싸우니까 눈 다시 빼줘. 눈 다시 빼줘. 또 이러더랍니다. 그러면서 또 잠자면서 맨날 잠자면서 잠자리를 하는데 이제 눈은 돌려달라는 말 안 할게. 정말 안 할게. 정말 안 할게. 아니야. 당신 눈 가져가. 눈 가져가. 그러는데 아주 괘씸해가지고 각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시는 눈 줘라. 눈 뭐 눈 줘라. 눈 가져가라. 이런 말 하기는 나 집 나간다고 그랬다고 합니다. 일 년을 이렇게 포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 여자가 생각한 끝에 식당 간판을 바꿨다고 합니다. 애꾸 부부 곱창. 그러니까 그 사연을 거기다 썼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와이프가 눈이 멀었는데 남편이 눈을 하나 빼줘가지고 그래서 애꾸 부부 레스토랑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 사연을 그 안에도 써놨는데 그 다음부터는 학생들이 엄청나게 밀려온다 합니다. 애꾸 아줌마, 애꾸 아저씨, 우리 애꾸 아줌마, 애꾸 아줌마 보러 나 왔어요, 왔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애꾸로 히트를 쳤습니다. 애꾸 레스토랑, 애꾸 식당, 애꾸 음식, 애꾸 음식이라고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봤는데 사람들이 애꾸 음식이 뭔가 그리고 찾아왔는데 애꾸 부부라고 합니다. 눈을 같이 함께 하나씩 나눠가지고 애꾸 부부라고 합니다. 이 내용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남성이 이제 일 미터 육십, 또 여자도 한번 새겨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고기 맛을 아니까 왜 이렇게 고기를 좋아하는지 밤이면 밤마다 여성하고 사랑을 하는데 우리 서로 애꾸니까 이런 거 다 피워버리고 그리고 뛰어버리고 사랑하자, 사랑하자. 지금은 혼인신고를 하고 집도 공동명의를 해주고 가게도 마누라 앞으로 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한 일 년간 포채더니 이제는 안 그런답니다. 이제는. 그러면서 끔찍해 하는데 이 여성에게 딸이 하나 있습니다. 딸이 있는데 지금 스물일곱인가 여덟인데 그 딸하고 얼마나 잘 친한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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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딸, 내 딸. 아빠 옷 그렇게 입지 마, 그렇게 입지 마, 이렇게 입어. 그러면서 딸이 와가지고 가게에서 그 카운터도 봐주고 정말로 행복하다고 합니다. 정말로. 이 내용은 사실입니다. 그 남자는 우리 회원이 아니지만 이 여성은 우리 회원인데 우리 모임에서는 못 만났습니다. 식당에서 사장하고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아마 행복하게 살고 앞으로도 행복할 것입니다. 제가 만남에서 이런 필연적인 존재의 인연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아주 짧은 시간에 즐길 수 없는 그런 최선의 선택뿐이 없습니다. 그 현실이라는 것은 말이죠. 언제나 우리는 쾌락적이기 때문이죠.
좀 낭만적이고 그런 행복이라는 그런 사랑, 최고의 선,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은 오로지 자신의 몫입니다. 저는 앞으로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여인이 눈 시력이 아주 좋아지기를, 좋은 여자를 찾고 싶습니다. 오늘 시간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오늘 공개고는 내일로 미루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도 있습니다. 이런 사랑. 과연 우리 세계에서, 우리 싱글들 세계에서 눈 빼주고 눈 받는 그런 사랑이 있을까요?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